맞는 것 같은데 RP 떨어진 것 같은데.
아니요, RP가 샬롯 안돼.
아, 샬롯
아,
박노야.
네네네.
땅만원 뽑자.
전 가망이 없어요. 안 돼요.
아, 그래? 그러면 뭐가 있어?
밀라드 할게요, 밀라드.
그래, 밀라드 해라.
땅만 하면 설마 그거예요?
스텔라이.
땅로님도 저랑 비슷합니다.
땅실스.
<laughs>
보급형 지렸다. 루드빅. 과연 도일을 가져갈까 휴톤을 가져갈까 적팀은?
도일?
왜 우리는 여태까지 선픽을 가져간 적이 없지?
내가 볼 땐 도일일 것 같아.
도일을 뺐.
아, 휴톤.
아, 휴톤을 가져가?
우리 도일.
이런 대단한.
도일 가져가고 도일 레이튼.
도일 레이튼 일단. 도일 레이튼.
도일 레이튼.
그러면,
아, 우리 이번에는 두 개를 뺏겼네요.
아우.
와.
그러면 이제 내 대신에 땅로님 이제 욕먹을 차례다.
그러면 우리 손발이 잘렸습니다, 지금.
아, 저희는
땅로님 우리 동지하죠 우리.
방패 뺏겼다, 방패.
게이님 방 타실 거예요?
저 방탐.
그럼 뭘로 어그로 끌지? 아니다. 네, 정상적으로 해.
제킬이 낫지 않을까요?
아, 제킬.
이거는,
아이작이나 제킬?
저 가져가도 돼요?
네네.
가져감.
근딜 해도 되나?
아니요, 제가 근딜이에요.
그러면, 뭐하지? 원딜 잡을까?
아니,
탱 되나?
테러 조합이라고요.
제킬이나 아이작.
탱커 하세요. 가보르님.
아, 근데 보름님 다이모스 잘하는데.
탱커?
아니, 뭘 다.
야, 이 쓰레기야. 투근데서 투근데 된다고. 니는 닥터해서 모르겠는데. <laughs> 어? 나는 죽어요. <laughs> 저희 이니시도 못 거고 그냥 그 자리에서 작게 하다가 넘어 씨발 그냥 개뚝같이 만든다고 개새끼야.
잠깐만요.
아, 보자.
아, 뭐야, 적조합 이거 닥터하기 딱 좋네.
<laughs> 제 4근인데요?
누구요?
적팀.
적팀 3근 아니에요? 4근이네?
아,
아, 이거 닥터하기 끝내주네 이거. 적조합 막을 애가 없어.
레베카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인정.
에, 레베카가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잠시만요.
아, 텔라 정장은 못 구했는데 내가 아직.
아, 근데.
그 땅론이 혹시나 모르니까 윌라드 정장도 구해두시는 게 어떨?
있어요.
이것도, 근데, 저것도 자네트가 좋아요.
있어요? 아, 다행이다.
조조합에서.
아, 그럼 이제 텔라 정장만 입히면 되나?
아, 다른 팀이네.
그러네. 얘는 어떻게 알고 변한 거지?
아, 덤불이 있네.
지금 시청자가 400명이 넘는 것을 보아하니, 저 중에 5분 중에 1명 정도는 시청을 했지 않을까 싶네요.
근데 뭐
덤블, 일단 덤블님으로 예상합니다.
응.
도핑, 풋서비일 수도 있고.
덤불아.
덤블님 앞으로 내 방송 오면은 밴을 하겠습니다.
후섭하고 덤불이 둘 다 있네.
근데 뭐 돌ban 안 했으니까 일단 살려는 드릴게.
아, 네가 먼저 들어와 있었어?
푸서비 휴토,
아, 근데 왜 샬롯 밴했냐?
샬롯이 이제 잘하는 걸 아는 거죠.
이런 거 받아도 되냐?
비중이 큰 걸 아는 거죠.
괜찮아.
아, 텔라만. 아, 정장이 아니네. 아, 마음에 안 든다, 진짜.
오리진.
아, 오케이.
와, 립 먹는 거 보소.
아니, 탱커는 림 먹으면 안 되는데, 뭐.
자, 리아테님이 오더를 많이 해야 됩니다.
네, 네네.
닥터조합에선. 그 다음에
캐리어 왜
아야.
그거 땅로님은 막는 식으로 하세요.
네. 핵번 빠짐.
장화!
아, 망했다.
이쪽도 약간 망했는데.
나 망함.
아.
아, 이 새끼 너무 튼실하. 못 잡아요.
네.
한번 때려봤는데.
<laughs>
잠깐만.
아, 제발요.
아, 센스 좋다. 레나. 금강지 없어요, 레나. 나이스!
빨리 끝내고 한잔하러 가자고.
저 이거 빨리 잡고 밀어야 돼요.
밉니다.
아, 벨저 개핀.
공성은 리아티아님이 거의 다 해주셔야 돼요.
벨저블.
오케이.
그 다음에, 아, 벨저 노드 잡을 생각하지 마세요.
개피.
마누님, 한타 가세요.
아니, 한테 가서 할 게 없어요.
벨조.
벼락이 없어서 한타기 되게 힘들 텐데.
네.
저기,
잡기.
빠지셔야 됩니다. 레캠 찍습니다.
지금 빠집니다. 지금 빠집니다.
데려온다.
빠지세요, 빠지세요.
빠졌어요, 빠졌어요. 아, 얘 뭐야?
빠지고 막으세요.
내가 봐줄게.
그러니까 리아티아님이 테러 돌리고 우리는 막으세요.
아, 아니, 근데. 이제 재료는 안 보여. 아, 오케이, 다 보였어요.
강강강. 우리 가죠, 이제.
두 명 이전자기.
아, 텔라는 이제 앞에 봐줘야죠.
재련, 홀딩.
아, 앞면까지 개사기네, 진짜. 나이스, 띄울게요.
벨저 공 있나?
나이스 컷.
물어요?
물론,
내
나이스.
블링크 없어.
와, 게임이 또 진짜 잘하시네. 진짜 피지컬이다, 우리는.
와, 씨발. 아, 좀만 더 맞을걸.
아, 죽었네. 아, 여기 물었다.
리아티아님 벨저한테 솔키 따인 거예요?
아, 타워 치다가.
아이고.
오케이, 잠시만. 아니야, 잠깐만 기다려봐. 아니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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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나 빼.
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아!
아이고.
성원.
<laughs>
지금 제가 가요?
땅나, 그냥 도망가.
오늘 템 사는 게 왜 이렇게 느리냐.
아, 쟤 너무 무섭다.
레나 여기서 대기하고 있을걸요?
앞에 있는 애를 봐. 앞에 있는 애.
역시. 나이스. 벨저, 벨저, 벨저!
그죠?
아.
아.
까비.
가요, 앞에 가요.
어?
빨리 끝내고 한잔하러 가자고.
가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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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이거 레캠 각 잴 거예요, 이제 아마도.
레버범.
저 앞에 봐주셔야 돼요.
다시.
앞에.
컷.
나이스.
세레온 물것 같은데.
아, 핵펀치.
그 새끼 개핀데.
나한테 오지.
네, 레캠이 또 안 보여요.
다운.
세레온 왼쪽.
일단 갈게요.
좆됐다.
재료 왼쪽이래요.
세레온 이쪽.
가죠.
저 개핀데.
벨저 있고.
일로와, 이 개새끼야.
띄울게요, 저.
이 새끼 공, 이 새끼 공.
나이스. <laughs> 공 맞아요?
아니야, 방이야. 잠깐만.
봤죠, 방금?
네.
아, 이게 발저 공이에요.
뭘 뺄 수 있냐?
오케이. 이거, 카카카.
벨 수 있어요.
얘 공인가?
네, 공이었어요.
예, 벨저 공.
나이스.
이거 앞에 오는데? 앞에 급이 오는데?
기다려. 여기 앞에 루나 플래시.
이거 빼요 좀.
지금 나한테 캠프 중.
상화!
나 죽는다 이러면. 뒤로 뺨.
지금 뺏새끼 날라오는 것 같은데.
아니, 이걸 윌라드가? 뒤에 휴턴, 뒤에 휴턴!
잠깐만.
라드!
아,
지금 가요?
살려주세요.
나이스! 뛰어! 뛰어!
근데
진짜 이 개새끼들아.
나이스!
훌륭한.
이게 바로 난전이죠.
뒤에.
빼고, 빼고, 빼고! Nice.
건더기.
저 타워 치러 갑니다.
Nice.
어때? 내 주먹 벌속은 없냐?
레나오.
Clear 봐주세요, 이제. Clear, clear.
앞에, 앞에.
나 딜 넣을게요.
Nice.
컷, 컷. 클레어 블링크 빠지고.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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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너무 계속 싸우는 건 안 좋아요. 아시죠? 빠지면서.
땅로님 윌라드 저만큼 심각하진 않네요. 잘하시네요.
아, 이거 빼야겠다.
빠지면서, 빠지면서. 그러니까, 무조건 계속 싸우는 건 좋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뭐야, 얘.
현재 한 마리, 두 마리 위치하기.
우리는 trooper 주고, 이쪽, 이쪽.
세 마리.
라인 미세요, 라인.
왼쪽에서 기방하면서 4번 터치할게요.
네, 일단 라인 미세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리아님은 자리 잘 잡고.
여기 벨저 있어요.
준비하고 현재 레나 왼쪽 확인.
남 탱커도 시야 잘 봐주시고요.
둘, 셋. 현재 하나, 둘, 셋, 넷. 네 마리 현재 위치하기. 현재 휴토만 위치하기 안 됐어요.
네.
휴톤 이쪽에 있을 것 같은데? 조심해라.
레나 기어.
레나 기어 싸울 준비, 싸울 준비.
이거 우리 잡으러 옵니다.
휴톤 위치하기 샷
휴턴 여기.
빠지면서, 빠지면서.
이러면 4번 더 부숩니다.
오케이. 우리는 그냥 오래 싸우세요.
시간만 끌게요. 예.
딜러들은 살고.
따면 좋고.
저 레나 딜하는 중.
나한테 틀센 썼고, 앞에 루나 플래시 있고.
레나 개피.
잠깐만.
레나 필. 아, 이거 안 죽을 것 같은데.
뒤에 탱커들, 뒤에 탱커들.
나 죽는다 이러면.
레나 컷.
저한테 휴톤.
이제 묵비권
아.
얘도 안 막네.
아! 저 빼고 좀.
나 죽었어. 클레어 블링크 없어요. 빼면서 싸요.
휴톤 핵박스 없어요.
나이스.
제발! 사나? 사나?
산다, 산다.
Back back back. 빠져요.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부르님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실수 많이 했는데 살았다. 와. 우리 막죠?
감.
이쪽
약간
내가 가고.
막으세요.
막으로 감.
휴톤 돈 냄새 나던데? 아닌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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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막지 마. 너 이쪽으로 가.
저 수호타워 보고 올게요, 이거. 안 되겠다. 지금 시간이 없어.
아, 클레어 무섭다. 가운데 클레어.
현재까지 현재 한, 둘, 셋, 세 마리, 네 마리. 클레마 위치 확인 안 됐어요, 현재.
둘.
클레 죽어도 이거 이득.
가해봐 쳤고.
죽지만 마세요, 나머지 세 명.
쇼 다 피해.
클리어 주나.
싹 다 위치 확인. 싹 다 위치 확인.
오케이.
이거 다 무조건 뽀겠어요.
우리 보고 이쪽 싸우죠? 아니다, 아니다. 싸우지 마세요. 싸우지 마세요. 싸우지 마세요.
저 죽어요.
나이스, 나이스.
이거 저 달 수 있거든요?
네, 우리 빠지면서. 그냥 기방하면 돼요, 우리는.
레나 기어, 레나 기어.
한번 기방, 한번 기방.
네, 우리는 기방.
이거 어차피, 정이, 레나.
어.
아,
까비.
아쉽네. 아, 그거 사연 좀 인정해드리려 했는데.
뒤로 지옥하지, 그냥. 그래도 맞았네.
이 시간이 너무 급하게 써서. 어차피 그냥 뒤졌어요, 3장은.
잠깐만. 눌러.
저 빼고 한 번만요. 아, 살았다, 살았다.
빼고, 상대 빼고 없어서.
나이스.
근데, 리아님.
반면가도 없고.
한 번만, 예, 왜요?
아니, 아니.
애들 올 것 같은데? 데론 여기.
Go go go! 무조건 거세요. 무조건 거세요.
가.
점프 기어, 점프 기어.
점프기야. 아, 점프기 안 탔는데?
늦었네.
모르고.
괜찮아요.
저,
아!
진짜 아깝다. 인장.
방어니까 무시하고 5번.
진압작전 시작!
마노님, 혹시 그거 지금 돈 얼마 있어요?
근데 우리 못 밀어요, 못 밀어요, 우리.
아니, 호자 딸 수 있는지
레퀴엠 있어서.
그러니까 리아님이 오면 가죠.
물어보는 건.
trooper 가죠, 우리. 그냥 성장, 지금 성장 타임.
누가 더 단단한지 해볼까?
Trooper, trooper.
권총은 없냐?
Go go.
이거 호자 딸 수 있어요, 저.
냉.
아, 점프기가 못 타봤어.
한 마리 딸렸으네. 이거 호자 땀. 이거 먹고 호자 바로 갑시다.
온다.
가능해요?
다야바 없어요?
가능은 해요.
레키엠 이거 시합 찾아줘야 되는데.
잠깐만.
좀 던지고.
나이스.
호자, 호자, 호자.
오케이, 오케이. 라인 밀면서 가죠.
권 행사다.
마노님 케이스 오버 링 다 찍어요.
냉. 두 개뿐이 못 찍습니다.
그래서 레나 본다.
지금 갑니다.
이거 제가 먹을게요.
그래서 여기서 죽으면 안 돼, 일단.
중앙으로 와서.
우리는 수호 따야 돼서.
아, 어그로 끌렸어. 중앙에서 어그로 끌리지 마요. 갑시다.
클빔 한번 빠지고.
안 되다. Back, back, back.
뭐야?
아, 기어 있기는 한데 벨저 하나 저기 있고 이거.
번지합니다. 제가 벨저 잡을게요.
그냥 원타워 갈 걸 그랬나?
못 잡는다. 아니, 이거 수호를 어떻게 따려고.
그냥 나 혼자 딸게요, 그냥. 아, 님 모르시는구나. 캐스오버랑 그 초스트레이트 주사 두 방씩만 놔주면 호자 죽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못 썼잖아요, 결국.
에, 뭐.
왔다.
잡으세요.
안 돼.
그래요, 봄.
온다.
뒤에 벨저 확인.
뭐야, 나 보여?
아니, 마노님!
저 죽음. 아니, 이거 빠지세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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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레퀴엠. 와, 버텼다. 여기 벨저입니다. 네, 일로 빠지세요. 나이스.
할렐루야.
뭐지?
현재까지 4마리, 현재 클레어 안 보임. 클레어만 위치 확인해주세요. 오케이, 위치 확인. 시간만 끌어주세요.
땅로님.
클레어 여기 있어요.
아, 궁이 없네.
아, 이거 죽었다.
휴톤만 기방 중.
이거 공짜 밖에 안 당했어.
아, 제발!
와, 할렐루야다.
휴튼 위치 확인이 안 되는데.
아멘. 휴톤 기방 중이에요.
기방이다. 그걸 뚫는 건 뭐다?
어떻게 하면.
피지컬이다. 아, 안 되겠어, 얘.
<laughs> 그런 판단 좋습니다.
네. 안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무조건 자기 피지컬 믿고 무리한 플레이는 좋지 않습니다. 멋지네요. 방금 빠지는 모습.
네, 마누님, 님한테 들을 말은 아닌 것 같아요.
왜요?
네.
아, 근데 호자 따고 온다며요.
누가 더 단단한지?
가죠 일단.
아니, 호자 딸려면은,
피지컬로 뜬다던 사람 어디?
아니, 근데 핵펀치가 패치돼가지고,
싸우죠 이거. 앞에 와주세요 게이님.
그런데. 살려주세요, 저.
아!
저 좀
뒤에 컷, 뒤에 컷,
으아, 살려주실 분 구함.
깨님. 제발!
잠깐만.
강화!
뒤에 컷.
아!
나이스.
클레어, 블링크 빠졌어요.
게임 끝나는 각이다.
블링크 빠졌어요.
내 주먹 맛이.
아, 빠졌어요? 오케이.
예, 빠졌어요. 가요, 가요.
아, 저 그냥,
자컷, 자컷, 자컷. 아, 이런 거 줬어요. 우리 무시하고 바로 가죠.
아, 이거 끝났다.
이제 묵비권 행사다.
레나 찍고.
아니야, 레나 때문에.
이거 애매해요. 안 끝날 수도 있어요.
빼, 빼.
그 다음에 리아티아님 템 그것도 없고.
빼. 아, 저거.
가요.
아, 이거 부수고도 남아요.
땅로님 그냥 올라가요. 그냥 밟아 치고 와. 아니, 실력 없어.
아,
벼락 있어요.
아이, 번지하다.
리아님 어디 가셨어요?
아, 저 피가 지금 300이에요.
아니, 빠지세요. 아.
아.
누가 더 단단한지 해볼.
아니, 리아님 안 맞으면 되잖아요.
맞아.
아니,
미안합니다.
하고 빼는 애가 어딨냐?
나 깜짝 놀랐네. 맵을 안 봤더니.
내 잘못이다, 이거.
아니, P300이면 뭐 레나한테
안 맞으면.
그냥 안 맞으면 돼.
왜 맞는다는 생각을 하세요?
피가 죄송합니다.
저기 뭐 5명 다 살아있는 것도 아니고.
네, 맞습니다.
나는 된다고 그러고 생각을 해야지.
이 팀은 나만 또라이인 줄 알았는데.
리아님 좀 쫄보 같은.
일단, 건물이 없어지면은 이게 패기가 떨어져서.
알겠습니다. 예, 성장하죠.
제 건물 앞쪽만.
우리 이제 유리해요, 많이.
이런 거 받아도 되냐?
이거 호자 딸 수 있을.
아니, 뭐, 지금 상대방의 기지에 다 박혀있는데 호자를 어떻게 따신다고.
그만 호자를 찾으세요.
지금 말고요.
<laughs> 아니.
보름님, 거기서 뒤지면 안 돼요.
와,
이게 개피, 이게 개피. 잡으세요. 휴통 개피요, 휴통 개피요.
레나 달려간다, 레나 달려간다.
윌라드라도 사세요, 일단. 아, 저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아, 이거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보름님, 거기서 기억 키고 시간 조금만 벌어주세요.
나 죽는다 이거. 나 43초.
뭐, 이거.
아.
<laughs>
금강새. 평타, 따딱, 따닥, 꺼지세요.
느낌이 안 좋다, 이거. 이거 그냥, 리아님 그냥 번지하세요.
바이.
그냥 번지하세요.
야, 어그로 끌어야 돼.
아니다, 이거.
아, 제발. 신이시여, 나에게 10원만.
핵펀치 없어, 핵펀치 없어.
기어 맥시멈.
아, 레나 온다, 이거.
아, 빨리 10원아, 10원아.
잡게 하겠다. 나이스. 아!
실력!
아, 할렐루야.
아니, 리안님?
아니, 실력 스턴 때문에.
님? 아니, 님.
번지, 번지! 스텔라 번지, 스텔라 번지, 스텔라 번지! 기지, 기지, 기지.
아니, 님.
이거 살면 막아요, 살면 막아요.
아니, 리안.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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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
와, 진심 답 없네.
아니, 실력.
자, 아직 나가지 마세요, 나가지 마세요!
아니, 뭐하는
빠지세요, 빠지세요.
와, 진심 극혐이다.
다시 무적, 다시 무적, 다시 무적.
까꿍.
나이스. 나이스, 빠지세요.
저 나와요, 저 나와요.
그냥 빠지세요. 못 잡아요. 잡아도 되겠다, 이거 잘하면. 나이스. 나고.
잡자, 잡자, 잡자.
근데 조심하세요. 애들 덮치면 나이스. 이거 잡아도 되겠다. 애들 뚫어버쳐요.
얘 먼저 벨저 극딜, 백절. 어차피 술은 못 먹어.
먹었어요, 지금. 먹었다 떴어요.
빨리 끝내고 한잔하러 가자고.
이거 등리체인 것 같은데.
아, 이거 천천히 잡아요. 휴톤 천천히. 나이스. 잡수, 잡수, 잡수.
벨저
이제 빠르게.
이거 뭐야? 밟아치자.
아니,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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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진짜.
까비안.
괜찮아.
참아 참아 참아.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근데 3단계라서 1분이라서 이런 데 숨어있는 거 빼고는 딱히 안 조심해야 돼요.
맞아. 일단 립배달을 딱 이렇게 기목지하기.
뭔 말인지 알겠죠?
이야?
47렙이라서 이거 테러 가기 애매한데.
빠지세요, 빠지세요. 덮칠 수도 있어요.
저 한타 할게요, 그냥.
지금 벨저가 공 탔어, 쟤.
네, 안타 해야 돼요.
일단
제가 레나 그거 다 막을게요, 싹 다. 근다 키면 막을 수 있으니까.
이거 플래닉스 각.
오케이, 플랜 X.
<laughs> 에바야, 에바야.
자, 마지막 한타는 제가 오더해도 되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요.
우리 마누님만 믿고 따라가면 돼.
네, 마누님. 어디로 갈까요, 저?
일단은 기다리세요.
네, 알았어요.
기다리자.
기다리자. 마누님.
일단은 저희들은 어떻게 써야 되냐면요.
네, 네.
우리가 1대1을 세잖아요. 웬만하면 그냥 다 1대1 한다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플레이를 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뭔 말인지 알겠죠?
클레어만 마킹하면 우리 이기거든.
그러니까 두 명에서 한 명 보고 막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맞아.
그럼 저는 적팀 휴턴, 레나, 벨저 맡겠습니다.
세 명이요?
네네네.
나가.
네, 두 명이 한 명 맞는 건 안 되는데, 예, 한 명이 세 명 맞는 건 가능해서 갑시다.
그럼 니 진짜 있어.
예, 거기 보세요.
저 왼쪽 철거만 먹고 싶은데.
네, 이거 아, 오른쪽부터 일단.
오른쪽부터.
네, 근데 이거 다 같이 가야 돼요.
아, 쟤네 납치다.
오케이, 여기 표모 있죠?
아, 여기 레나 있다.
이거 잡습니다.
갑시다, 갑시다.
잡습니다. 싸우세요.
레나 본지, 레나 본지, 레나 본지, 레나 본지.
오케이, 싸우세요, 싸우세요.
두 명.
재련부터 컷.
클리어 컷.
재련 컷.
오케이, go go go.
와, 레나.
라이트 개새끼야.
휴톤 잡고 가세요.
아, 어디가, 아, 잠깐만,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나 테러 갈게.
저 빼고 잡!
마누님. 아니!
예, 잡으세요, 잡으세요, 잡으세요. 휴톤 확실히 잡고, 휴톤 잡고.
아니,
현장이.
빨리, 빨리, 빨리. 진짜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나이스, 귀여워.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아, 잠깐만.
초수, 초수, 초수!
아, 초스는
박으라고!
초수 하가라고요!
대인 아니에요.
아, 지금이니.
딱! 나 테러 갈게요.
나이스. <laughs>
와, 씨발.
나이스.
아, 내 타워. 아, 건방지 깜빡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씨발.
아, 이겼다. 나이스. 적팀이 너무 무리했다.
아, 야, 지킬 박으려고 아까.